클럽입니다. 지금 포터2 내장탑 파워게이트 인증 나왔고요. 엔진 소리도 조용하고 연식이랑 키로수 대비 뭐 많이 탄 것도 아니라서 실내도 상태가 아주 깔끔합니다. 이렇게 타이어도 양쪽 다 트레드 많이 남아서 거의 A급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운전석 타이어도 아주 많이 남아있습니다. 뭐 조수석 앞 타이어 양쪽 다 마찬가지고, 전동 사이드미러 옵션 들어가는 거고, 블루투스 핸들 들어가고요. 키로수는 12만 키로 주행을 하였고, 예, 내비가 선정으로 들어가 있고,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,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옵니다. 그리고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. 이상입니다. 안녕하세요, 1톤클럽입니다. 파워게이트 작동 영상입니다. 이거는 열었다 닫았다 하고, 이상입니다.